안녕하세요. 가꿈 최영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신 드라이 해볼 건데요. 앞머리를 삼각형으로 나눠주신 후에 아이롱으로 끝에를 C컬만 말아주세요. 그런 후에 그루프를 사용해서 역방향으로 넘겨주실 거예요. 자, 뒷방향으로 쭉쭉쭉쭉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절반 정도 나눠주시면 되세요. 기준은 이마 중간 라인, 이마 중간 라인 올려주신 후에 C컬을 쭉 내려주시고 포인트 아이롱을 세워서 앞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역방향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그냥 C컬 맞는 것보단 좀 더 내추럴하고 좀 더 풍성한 웨이브를 얻으실 수 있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머리카락 양이 많아도 상관없답니다. 빗질만 깨끗이 해주시고 텐션 있게만 잡아주신다면 숱 많은 머리도 오케이입니다. 자, 끝에서 얼굴 방향으로 빼주시고요. 중간에는 살짝 눌러주시고 축축축. 네, 완성. 네, 뒷부분도 빨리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역방향 가운데 살짝 눌러주시고요. 짜잔! 이제 윗머리예요. 윗머리는 절반만 나눠주시면 돼요. 둘 절반 나눠주시고 한쪽만 빗질을 깨끗하게 해서 텐션 있게 힘있게 잡아주시고요. 아이롱 방향을 잘 봐주세요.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 한 바퀴를 완전히 돌려주시고요. 숱이 많으신 분들은 10초, 숱이 적으신 분들은 5초 기다려주시면 되세요. 저는 애매하니까 7초입니다. 아이롱을 끝까지 돌려주시고요. 끝부분은 열이 많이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뒷부분으로 쓰다듬어 주세요. 쓱, 짜잔. 반대쪽도 해볼게요. 오른쪽은 아이롱이 꼭 위에서 들어가야 짝짝이가 되지 않는답니다. 왼쪽과 같이 한 바퀴 야무지게 말아주시고요. 7초 후에 끝까지 돌려주시고 끝에는 열을 살짝만 준 후에 풀러서 풀러서 뒷방향으로 마찬가지로 넘겨주시면 되세요. 네, 느린 화면으로 나오고 있죠. 방향을 잘 숙지해 주시고요. 어렵지 않으시니까 뒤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얼굴 라인 처음 하시면 많이 뒤시거든요. 자, 방향을 잘 숙지해 주시고 앞머리는 뒷부분으로 쑥 넘겨주시고요. 손으로 계속 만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 볼륨도 많이 살죠. 앞머리 라인이 정말 중요해서요. 앞에를 먼저 말아주시면 풍성한 볼륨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럼 모두 이쁜 머리 하세요.